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보고서의 마스코트 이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보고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지성으로 차고 넘치는 브레인 이은비입니다.
뭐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당신은 허당이에요. 왜 어디서부터 자꾸 브레인으로 자꾸 밀고 나가요?
왜 밀고 나가냐고요?
네.
이것저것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래, 물론 그러면 본인한테 맞는 걸 찾을 수 있겠죠. 저는요, 첫 해부터 힘하고 체력을 중요시했잖아요.
맞아요.
아직까지 힘과 체력, 제 이미지 아니겠습니까?
그래요. 힘연희 씨, 오늘은 우리가 의정부의 숨은 보물을 찾으러 왔잖아요.
네. 맞아요. 네.
이곳이 어딘지 알아요?
사실 모르겠어요.
사실 모르겠죠.
어디예요? 네.
이곳이 바로 의정부 이동성당입니다. 바로 뒤에 보이는 예배당이 1953년에 지어진 건축물이라고 하는데요.
오.
이 건축물이요, 60년이 넘었잖아요, 무려. 6.25 전쟁 전후의 시기적 변화와 성당 건축의 그런 변화들을 보여줄 수 있는 건축사적으로도 매우 가치가 높은 곳이라고 합니다.
우와. 대본 달달달 되게 잘 외웠다.
주식까지 외웠어요.
근데 일단 오늘 저희가 어떤 주제로 해야 될까요, 피디님?
<laughs>
오늘의 주제는 학교 갑시다입니다.
학교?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 은비 언니는 일찍 아기를 낳았으면 아기가 학교를 다녔을지도 몰라요. 초등학교 1학년도 될 수도 있겠어요, 언니.
시끄러워요. 안 나왔잖아요.
아, 그래도 내 친구가 어렸을 때, 지금 어렸을 때 아이를 낳았어요. 근데 만약에 언니가 아이를 낳았으면 학부모일 수도 있어. 지금 언니 아기를 데리고 학교를 가야 돼요.
됐고요. 됐고요. 제 친구들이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친구들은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최근에 학교 간 적 있어요, 언니? 아, 저는 딱 봐도 대학생 같잖아요. 한 3년 전만 해도 캠퍼스를 누비며 모든 남자들에게 로망이었던 그런 여학생이었어요.
뭐래니, 뭐래니, 뭐래니.
일단 학교 갈 준비는 돼 있어요, 언니?
브레인만 가져가면 되죠? 미션 주세요. 저기 반바지 입은 소년 어때?
나는 공부를 잘해 보이는 친구로 갈 거야.
진짜? 나는 센스가 좋아 보이는 친구로 갈 거야.
난 잘생긴 친구한테 가야지.
없어, 근데. 와, <laughs> 안 보여.
아, 그러면 어떡해, 언니. 얘들아, 너네 학교 끝났니? 너네 몇 살이야?
중3이요.
그래, 중3이야?
중3이야? 어디가 바쁘니? 안 바쁘지?
얘들아,
안 바쁘지? 안 바쁘지?
굉장히 바쁜데요?
그래?
굉장히 바빠? 어디 가는데? 누나한테 브리핑을 한번 해봐. 어디 가는데, 지금? 어디 가냐고?
할 일 없어, 할 일 없어. 좀 도와주고 가면 안 돼, 5분만?
예, 왜요?
어?
5분만
5분만, 5분만.
예.
누나들이랑 팀을 먹고 게임을 한번 해야 돼.
어.
지버스 같은 거예요?
어?
어? 그게 뭐야?
쥐보스? 아니야.
<laughs> 왜 도망가?
도망가기 없으면 일로 와. 그럼 멋있.
어, 와봐. 이미 들어왔어.
일로 와봐. 말은 누나지만 이모 뻘일 수도 있어.
어, <laughs> 미안.
그러니까 가서 게임을 해야 돼. 어떤 친구가 갈래?
두 명만, 한 명씩.
어?
퀴즈 게임, 퀴즈 게임.
어, 퀴즈게임이야. 아, 둘이 가자, 그러면.
그래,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가자.
그래.
근데 공부 잘하는 이네?
당연하죠.
아, 진짜?
당연하? 야, 이거 상식
몇 등이야?
전교 1등이요.
문제.
진짜? 무서워하지 마. 힘들지 않을 거야.
일단 저희가 두 명의 친구들을 데리고 왔어요. 근데 과연 누가 팀이 될지 잘 모르겠는데요. 얘들아, 너희들에게 미녀 선택권을 줄게.
어, 자, 상의하고 와. 왜 가위바위보를 그렇게 쉽게 정하니?
야, 너가 먼저 해. 아, 야, 이러고 빨리 하는 거야. 어디가 지금?
그래. 뛰어.
야, 너 나랑 하자. 일단 제 짝꿍은요, 의정부 중학교 3학년 김동우 학생이고요. 저희 팀명은요, 바로 후휘 남매입니다.
남매.
여러분, 왜 이름이 들어간 거잖아.
뭐야, 어려워, 발음. 어려워요.
후휘.
알았어요.
그치?
예.
후희, 후희. 저희가요, 또 구호도 정했어요. 카메라 보고 자신감 있게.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후학생이 저를 찍어준 거 너무 감사한 게 저는 힘과 체력이잖아요. 근데 이 친구가 생활복을 입었어요. 또 체육복을 입었네. 나랑 완전 환상의 커플. 오케이.
예.
구호 준비됐어?
예, 당연하죠.
준비. 후!
히!
후!
히!
후!
히! 화이팅!
화이팅! 야, 창피하지 마. 부끄러워. 지금 손목 오그라들어?
예.
부끄러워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부끄러워하지 마. 부끄러워하지 마. 아까 센서 터지게 한다고 그랬잖아.
예.
알았지? 알았지?
얼마나 잘하나 보자.
저희 팀은요, 의정부중학교 3학년 권범철 학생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뭐?
자기.
그래, 우리의 팀명은 뭐?
자기의.
자기애. 그래, 우리는 응원가를 센스 터지게 한 소절만 불러볼게요. 얘네를 향해 부셔버리겠어. 삐딱하게 시작.
우 해, 우.
오늘 밤은 삐딱하게. 예!
뭐야, 다 늙어서 우.
뭐라고?
우.
너 옷이나 갈아입고 와!
일단 빨리 문제부터 시작해야 될 것
응.
네, 일단 뭐 첫 번째 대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아요. 네.
잘 듣고 질문에 답하시면 됩니다.
아, 내가 나 떨려 이런 거.
네.
너 공부 잘해 보이지?
팀명을 먼저 외치신 분께 발언권이 있습니다.
응. 후이남매.
떨지 마, 떨지 마.
한번 해볼까요?
네. 후이남매!
이남매.
자기!
자기.
아, 이거 어려워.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일본의 수도는?
후이남매.
후이남매! 도쿄!
도쿄.
<laughs> 나 잘한다, 야!
이런 듯 너무 쉽다.
아, 근데 우리가 이게 1대 0인 거죠?
괜찮아요.
난이도는 점점 올라갈 겁니다.
알았어요.
마치 가치가 없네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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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뭐라냐. 넌 맞을 준비해, 좀 이따.
<laughs> 조용히 해.
두 번째 문제입니다. 필리핀의 수도는?
후이남매.
후이남매!
저기!
마닐라.
범철아, 빠르다며.
예. 예. 아니, 몰랐어요, 답을.
나 몰랐어.
몰랐어?
예.
나 잘한다, 야!
알았어.
범철이 의심 가. 어?
자기의 팀 분발해 주세요.
네.
나 무조건 구호 외칠게.
세 번째 문제입니다.
수도 바뀌었나요?
브라질의 수도는?
자기!
후이남매! 후이남매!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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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후이남매!
자기!
아, 그래.
자기가 조금 더 빨랐던 것 같습니다.
알았어.
뭐예요?
후이남매.
마음이
저기, 브라질리아.
실패.
실패 말하는.
리우데자네이로?
실패라고 말했어, 금방.
리우네 자네이루.
리우데자네이로.
후이남매.
후이남매!
브라질리아.
브라질리아. 야,
아까 본 거 아니에요?
뭐야, 안 봤어요, 안
후이남매?
아, 안 봤어요, 진짜.
봤어.
취향이 안 좋았어.
야, 너 되게 잘한다.
범철아, 쟤 공부 잘하지 못한다며.
예. 제 공부 못해요.
그래?
잘해요.
야, 넌 진짜 전교 1등이야.
알았어.
나만의 전교 1등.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앞으로 화이팅 하면 돼.
예, 화이팅!
화이팅!
네 번째 문제입니다. 소피아는 어느 나라의 수도일까요?
자기!
후이남매!
후이남이가 빨랐습니다.
불가리아.
랄라랄라라! 랄라랄라. 야, 너 왜 이렇게 잘해? 야, 친구야, 난 너를 만난 게 행운인 것 같아.
저희 선수 교체 되나요? <laughs>
아니, 이거는 상식 맞아요, 이게?
그래, 농담이야, 농담.
야, 나도 모르는 거야.
이게 쉬운 문제예요?
야, 넌 나의 행운.
얘 너무 어렵다.
현재 스코어 4대 0으로.
자기 화이팅하자. 자기, 자기 나를 사랑하잖아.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자기만 사랑하면 뭐해?
어?
상식 좀 키워. 우리.
분량 좀 늘려.
스위스의 수도는
자기!
후이남매.
아,
자기의 팀이 빨랐습니다.
아, 오케이, 아, 죄송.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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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는.
몰라요.
취리!
아,
맞아?
땡!
아니야?
뭐야?
이거 진짜
자기! 베른?
정답!
우와.
대박.
버스 타네.
브레인.
어쩌라는 거지?
응.
자, 네팔의 수도는
자기!
후이남매.
자기가 빨랐습니다.
범철아, 잠깐만, 시간 주세요.
괜찮아, 괜찮아.
카트만두?
아.
맞아?
정답!
뭐야, 뭐야.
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언니 왜 그래?
아, 찍었는데, 찍었는데.
다시 말해봐. 다시 크게 말해봐. 아, 크게 말해봐.
가요? 인정했어.
아니, 크게 말해봐. 잘 못 들어서 그래. 크게 말해봐.
카트만두.
아, 크게 말해. 써보라고 해봐.
카트만두, 카트만두.
아니, 써보라고 해. 써보라고 해.
카트만두.
카트만두?
가시죠.
맞아?
저는 소리만 지르면 됩니다.
범철아, 자기라도 크게 외쳐.
소리만 지르면 돼요.
괜찮아, 뭐라도 질러, 질러.
말레이시아의 수도는
후이남매.
자기애.
후이남해가 빨랐습니다.
쿠알라룸푸르, 쿠알라룸푸르, 쿠알라룸푸르.
쿠알라룸푸르 정답.
야, 이겼어, 이겼어. 6대 몇이에요?
6대 2입니다.
우리 이긴 거잖아요.
저기 범철아, 저기 공부 좀 하자.
아니,
너 학원 좀 가야겠다.
나 얼른 지금 학원 가야 되지?
보내드릴게요.
얼른 가. 그럼 집에 잘 가고 안녕, 얘들아.
아, 그래. 안녕, 범철아, 고마워.
고마워. 수도신공.
안녕.
이게 커플 운도 있어야 된다니까요. 아시죠?
괜찮아요. 하지만 저는 범철이에게 불만족하지 않아요.
아니, 근데 이게 넘어져도 안 될 사람은 안 된다는 게 아시죠?
그게 뭐야? 그게 뭐야? 무슨 속담이야?
아니, 그게 아니, 안 될 사람은 안 된다는 게 언니 짝꿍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언니를 선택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런데 나는 처음에 내가 선택돼야 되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위바위보에서 진 친구가 우리 동우가 저랑 팀이 됐잖아요.
정말?
근데 엄마야, 수도를 이렇게 잘할 줄.
그러게. 어머, 상식 대왕일 줄은 정말 몰랐네요.
그러니까요.
하지만 범철 학생도 아주 남자 중학생 나이답게 순수하고 아주 괜찮은 친구였어요.
아, 문제 아무것도 못 맞춘 것 같던데?
내가 몇 개 맞췄어. 괜찮아.
저희 촬영하는데 혹시 여기 고등학교 무슨 촬영이에요?
아, 학생, 저기 학생 몇 학년이에요?
3학년이.
어머, 왜 이렇게 어려 보여? <laughs> 아, 우리가 CJ 헬로비전 우리 동네 보고서라는 프로그램에서 의정부를 소개하는 오늘 촬영인데,
근데 여기서 이제 여고생과 함께 퀴즈를 맞히는 게임을 하는데 나는 굉장히 이 친구가 제 고등학교 때를 많이 닮아서 저도 체육복을 늘 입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나랑 한 팀이 돼서 게임을 한번 해줬으면 좋겠는데 가능하겠니?
언니는 언니처럼 이렇게 청순하고 이렇게 뽀얗고 이렇게 활짝 웃는 그런 스타일을 골랐어.
야, 말도 안 돈다. 까맣잖아, 언니 까맣잖아.
어릴 때 조금 하였어.
그러니까 언니랑 오늘 한 번만 게임만 해줄 수 있니?
조금만 도와주고 가면 안 될까?
5분?
5분, 10분?
5분, 10분? 어디 발에 가야 돼?
바쁘니? 5분, 10분만.
집 가요. <laughs> 고3이지? 예.
그래, 머리 식히고 가, 머리 식히고 가.
즐거운, 그럼 내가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줄게.
그래.
가자, 콜! 나 그냥 가야겠어.
갑시다.
가요?
아, 여고생들이라 그런지 말 한마디만 해도 막 까르르까르 하니까 너무 귀엽다. <laughs> 이과 다행이다.
거요. 그런 거 아예 몰라요.
아, 진짜? 괜찮아, 우리도 몰라.
너무 떨려하지 마. 언니가 옆에 있잖아. 언니가 많이 옆에서 도와줄 거야. 저희는요, 제 이번 짝꿍은요, 의정부 여자고등학교 3학년 박민희 친구입니다. 그리고요, 저랑 이연이 이름이 희자 돌림이잖아요. 그래서 희자매고요. 저희 구호는요, 하나, 아, 언니가 할게. 희자매 화이팅!
저희는요, 의정부여고 3학년 이름은 윤지성 친구와 함께하는 저희 팀명은 뭐죠?
윤지성이요. 네, 같이 하면 안 돼요?
<laughs>
왜 자꾸
알았어, 미안해.
네.
같이 해, 같이 해, 같이 해. 지성 양과 함께하니까 브레인으로 정했고요.
아, 뭐 맨날 브레인이야, 진짜.
시작. 지성으로 똘똘 뭉친 브레인 화이팅!
첫 번째 문제. 한 치밖에 안 되는 미약한 무기로 사람을 죽인다.
언니 알아요?
브레인?
네, 브레인.
아닌 것 같아.
언니 말해요.
촌철살인?
맞아, 맞아. 정답인 것 같아.
촌철살인?
다시 한 번요.
촌철살인.
야, 이 희남 희자매. 촌절살인. 언니 한번 찍어봐.
아싸, 아싸, 아싸.
아, 왜 이게 왜 연습 게임이냐고.
사실 자신 없었어. <laughs>
네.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미리 준비를 하면 근심이 없다.
브레인. 뭐지?
몰라요.
유비무환.
아니에요.
아니야?
아,
유비무환. 유비무환.
희자매.
확실하게 해주세요.
희자매.
유비무환.
희자매. 희자매. 미리 준비.
그러니까 미리 준비를 하시라고요, 연희 씨.
미리 준비.
사자성어네요. 네, 정답.
아,
진짜 짜증나.
화이팅.
그런 거 아무나 돼.
<laughs> 괜찮아.
언니가 해야 돼요.
세 번째 문제 드릴게요. 정말 쉬운 문제입니다.
외쳐, 외쳐.
고생 끝에
희자매!
그래.
고진감래.
정답.
사실 난 몰랐어.
잘했죠. 내 동생 잘했죠.
<laughs> 알았니?
어떻게 바로 생각나.
그러게.
내 동생 너무 잘했죠.
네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자기가 저지른 일은 스스로 해결한다.
어? 뭐,
자기가 저지른 일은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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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스로 하삼? 아, 그거 다섯 글자구나.
어.
미안.
스스로 해결한다?
앞글자만 얘기해주세요.
앞글자요?
네.
네.
앞자 들어가죠.
자자가 들어갑니다.
아, 브레인! 자승자박?
네, 이런 상황이 자승자박이죠.
아, 우와.
아, 그래요?
아니, 모르니까 박수도 치네?
아니야? 정답 아니야? <laughs> 정답 아니야? 어. 아, 알겠다, 알겠다. 아, 브레인. 결자해지?
정답.
아.
오.
모르니까 통과. 우리 맞춘 거 아니야.
그러게. 있어. 그래, 놀라는 거 봤죠?
몇 대 몇이야?
현재 3대 1입니다.
우리가 3이에요?
내가 3이에요? 내가 3이에요?
잘했어. 고딩감대 잘 맞췄잖아.
죽어서도 잊지 않고 은혜를 갚는다.
어, 브레인!
브레인이 빨랐습니다.
별초보은. 별초보은.
다시 한번요.
별초보은.
아, 희자매!
오.
결사보은 아니에요? 결초보은이야.
별초.
아, 너 되게 똑똑해. 괜찮아, 잘했어.
다른 사람의 하찮은 말과
나, 아니, 희자매. 타산지석.
정답.
이야, 우쭈쭈.
문제가 뭐였어요?
다른 사람의 하찮은 지식도 받아들이래. 그게 타산지석이야. 콜? 맞아요?
비슷합니다.
어.
아, 알았어요.
일곱 번째 문제. 7번 넘어져도
아, 나. Yeonhee 희자매. 7.8기.
정답.
나나나 희자매.
알고 있었는데. 알았지, 지성아, 너도.
나나나나.
그래.
야, 잘한다, 우리 완전. 언니 사실 문과였어.
<laughs> 잘한대, 잘한대, 아, 잘한대. 이러잖아, 지성이가.
뭐야? 몇 대 몇이야? 4대 3?
네, 4대 3입니다. 개나 말에 변변치 않은 힘 또는 자신의 윗사람에게 바치는 노력을 겸손하게 이르는 말.
뭐야? 개나 말에 변변치 않은 힘?
개나 말에 변변치 않은 힘.
브레인.
네, 브레인.
견마지력?
틀렸습니다.
뭐야?
그래도 됐는데.
아, 브레인. 견마, 지.
아, 언니 맞추지 말고 친구한테 귓속말 해가지고 그런 센스 있어야지. 네? 네? 제 귀 잘 안 들려요. <laughs> 살짝구나.
로. 자, 브레인.
견마지록.
잠깐만요.
견마지로.
다시 한번.
희자매, 희자매!
견마지로요.
확실합니까? 바꿀 수 있는 찬스 드립니다.
견마지!
아니야, 안 바꿔, 안 바꿔, 안 바꿔, 안 바꿔, 안 바꿔.
야, 이연희, 희자매, 희자매!
안 바꾸실
네.
희자매, 견마지력.
아까 했어.
아까 했잖아, 희야. <laughs> 작은이야. 아니,
하자, 내 동생.
정신 차려.
말씀하신 것 중에 답은 있고요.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은 변, 마, 지, 로.
와. 뭐야, 얻어 걸린 주제.
지성이 이제 고3이고 수능도 얼마 안 남았잖아.
네.
힘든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아. 고민도 많고.
네? <laughs>
없는데요?
없어?
아, 없어요.
없어?
<laughs> 그냥 열심히 해도 잘 안 나오니까.
아, 근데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그런 거는 계속 열심히 하면 될 것 같고, 내년에 성인이 되니까 내년에는 꼭 이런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거 뭐 있어요?
네. 대학 빨리 붙었으면 좋겠어요.
아, 맞아. 역시 좋은 학교 갈 거예요.
네.
저는요, 의정부에서 잃어버린 저의 친동생을 찾았습니다. 바로 미니, 우리 미니. 오늘 언니랑 함께 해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야, 너는 고등학교 때 나랑 똑같아. 내가 진짜 이런 긴 생머리에 늘 언제나 체육 바지를 입고 다녔거든.
그러게. 민희야, 그래. 조심해라, 내년부터.
아, 왜 그러냐.
<laughs>
언니를 닮아서 굉장히 잘 풀릴 거야. 근데 지금 우리가 촬영을 하고 있잖아. 꼭 카메라 앞에서 해보고 싶은 말 있을까? 뭐 있을까? 아빠. 아빠한테. 잠깐만, 언니. 눈물 좀 닦고. <laughs> 빨리. 이 카메라 보고.
아, 어제 아빠 생신이었는데요. 생신 축하드리고, 고3이라서 잘 챙겨드리지 못해서 죄송해요. 내년에 잘 챙겨드릴게요.
아빠 사랑해요.
아, 그래.
아빠 사랑해요.
우와!
지성이도 해, 지성이도 해, 지성이도.
<laughs> 나 오늘 잘가.
조심해서 가.
희남매라서 미안해. 내가 남자였어.
안녕.
가. 고마워. 내가 묵직바 하면 Yeonhee. 파이어! <laughs>
참네. 뭐래, 뭐래. 하나 보자.
가위바위보.
뭐?
언니, 이거 뿅망치로 만들어. 이거 너무 마음이 없던 거 아니야? 이거 나 머리 이럴 수가 있어.
미안해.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러면서 성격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보셨죠?
왜 그러니까 뿅망치를 집어던져.
저는 카메라 했을 때 이렇게 활기차게 언니는 카메라 껐을 때 저를 이렇게 주먹갖다 맨날 때려요.
아니, 뿅망치를 왜 집어던지냐고요. <laughs>
그렇다고 이렇게.
미안해요, 알았어요. 감정 나왔네.
아, 나 지금, 나 감정 좀 추스려야겠어. 진짜 나 지금 너무 놀랬어. 우리 엄마가 놀랄 거야.
저 폭력적인 사람 아니에요.
가위바위보. 왜 거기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아깝다. 그럼 이거 뭐예요? 은비 언니가 이긴 건가요?
아, 못 때렸잖아요.
때렸죠.
네.
그럼 방어에 성공한 거죠.
아, 그치. 그럼 2대 0이, 어머, 대박.
아.
안 되겠다.
나 왜 자꾸 이렇게 해, 근데?
<laughs> 가위바위보. 아, 빠, 빠, 빠. 어, 뭐야, 2대1. 이렇게 하는 거.
2대1이야, 1대1이지.
아니, 아까 언니가 이겼잖아.
왜 2대1이에요?
2대1이지.
나 막았잖아.
그러니까 언니가 2라고.
아, 내가 2야?
아니, 언니가 나 이렇게 손으로 밀쳐니까 1대1이죠.
<laughs>
손으로 때리는 거 없어요. 1대1, 1대1이지. 1대1이야, 1대1.
아니야.
그럼 이렇게 나도 칠 거야?
안 돼.
복수할 거야.
싫어.
가위바위보. 무, 무, 무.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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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찌, 찌, 찌. 찌, 찌, 찌. 어?
<laughs> 나 왜 이거 안 쓰고 자꾸 손으로만.
2대1, 2대1. 마지막이야. 아, 나 떨려. 예전에 놀던 실력이 나오는 것 같아.
아니, 묵찌빠를 하고 놀았어요, 예전에?
어, 그렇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빨리 해, 무서우니까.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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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야!
아니, 이것도 아니었어.
나 이거 했어! 이거 했어!
알았어, 알았어.
근데 그러면 죽으면 어떻게 사람이 성질이 급해서 이렇게 되나?
<laughs>
나야? 손 떨지 마.
손 떨리는 것 봐.
손 떨지 마. 마. 표정 보이세요, 지금?
와, 와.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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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laughs> 3대1!
이거 막은 거잖아.
뭐 막아, 이걸로 막아야지, 언니.
아니야. 꼭 이걸로 막아. 손으로 막으면 안 돼요?
아니죠. 제가 이긴 거죠.
냄비는 막으라고 드린 거예요.
그치. 그래서 나는 아까 전에 내가 이렇게 막았는데 언니는 이렇게 해서 나 때렸잖아.
<laughs>
그게 말이 되냐고. 한 대 더 맞아. 한 대 더 맞아. 한 대 더 맞아. 오, 피하는데.
아파, 근데.
자, 들어. 뿅마치 셔틀. <laughs>
오늘 교복 입은 우리 순수하고 활기찬 학생들과 함께한 시간, 머리도 조금 아프긴 했지만 그래도 간만에 추억에 젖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무엇보다도요, 오프닝에 뭐 브레인이라고 했잖아요. 웃긴다 진짜.
브레인!
저는요 뭐 힘과 운동, 제가 진짜 이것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오늘 보니까 내가 바로 브레인.
어머, 연희 씨 브레인 같은 소리. 연희 씨는 머리가 아니라 운이 좋았잖아요. 짝꿍운.
아니 될 사람은 어떻게든 된다니까요.
헐, 알겠습니다. 오늘 연희 씨가 이긴 걸 인정하면서 바쁜 일상 속에서도 이렇게 소소한 행복을 찾아가는 꿀맛 같은 휴식 시간 우리 잊지 말자고요.
그리고요, 오늘 무엇보다도 이렇게 게임을 하면서 저희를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맞아요.
그만큼 저희 프로그램 인기가 훅 올라갔다는 건데 앞으로도 저희 열심히 뛸 테니까 더욱더 예뻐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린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아, 잠깐만.
또 만나요.
아니요, 저 이겼어요. 오늘 상품 뭐예요? 뭐.
두 사람 저녁 굶어야죠.
저 저녁 굶는다고요? 그럼 저만 이렇게 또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건가요? 알겠습니다. 저는요, 열심히 머리를 썼고 열심히 체력을 소모했으니 이제 밥을 먹으러 갈게요.
저는 얼른 퇴근해서 집에 가서 밥이나 먹을게요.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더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
빠이빠이! 안녕! 안녕! 졌잖아! <laughs> 여러분, 제가 게임에 이겨서 오늘 치킨을 먹어요. 일단 장갑을 껴야지. 언니는 지금 지하철 타고 가고 있지? 나는 지금 치킨 먹는다. 당신 이기시던가. 가야지! 뭐라고? 이게 이거 맞아요? 응, 알았어.
지금 시청한 프로그램을 다시 보고 싶다면 리모컨의 빨간 버튼만 누르면 끝! 평생 소장 무료 VOD 우리 동네 사랑방.